그림의 구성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나. 첫 번째로는 저는 일단은 그림에서 무게를 느끼는 거가 꽤 중요하다고 보는 편이고, 어떤 그림을 봤을 때 아, 이 그림은 왜 좋은지 이 그림은 왜 조금 안 좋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데, 좋은 도움을 줬던 카테고리 중 하나는 이 무게라는 주제였었어요. 일단은 누가 봐도 엄청 거대해 보이는 사람이랑 요정인가 싶을 정도로 이등신대에 엄청 짧은 뭔가를 배치해놨어요. 딱 봐도 왼쪽이 오른쪽보다 훨씬 크죠. 명백하게 크다라고 인지가 되는 개체는 우리가 당연히 무겁겠지라고 여겨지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걸 넘어서서 이제 색깔 영역으로 가는 거예요. 뭔가 어두운 것이 있고 그리고 밝은 것이 있어요. 보면은 둘 다 그냥 똑같은 개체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를 딱 봤었을 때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뭐가 더 무거워 보여 라고 질문을 한다 하면은 아마 대부분 일 번이 무겁다 라고 말을 하게 될 거예요. 색깔이 어둡다라는 게 보통 우리가 무겁게 여겼던 돌이나 금속 그런 여러 가지 물질 중에서 어두웠던 개체가 상대적으로 무거웠던 경험이 많아서 그런지 명도적으로 어두운 개체를 조금 무겁다라고 여기는 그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작더라도 여러 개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이랑 반대로 밀도가 낮은 것이, 그러면은 심리적으로 크기가 크지만 단순한 이 친구랑 크기가 작더라도 밀도가 높은 이 친구랑 우리가 무게 중심의 균형이 어, 좀 비슷한가? 라고 느껴버리는 그게 없잖아 있게 되는 거예요. 오른쪽은 뭔가 금속 혹은 광석처럼 그냥 우리가 딱 봐도 아, 저건 누가 봐도 단단해 보이네 라고 느껴지는 개체랑 반대로 저건 구름인가? 아니면 솜사탕? 솜? 이런 건가? 싶을 정도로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재질을 옆에 놔둬요. 그러면은 얘네가 사이즈가 비슷하다 하면은 십중 팔구는 왼쪽이 당연히 무겁겠지라고 느껴지게 돼버리고 말 거예요. 때문에 우선은 우리가 심적으로 느끼는 무게는 네 분야 정도로 추렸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와요. 똑같은 개체인데 프릴이 많다던가 옷주름이 자글자글 하다던가 하는 뭔가 정보량이 높아 보이는 그 밀도가 밀집되어 있는 그 인상이 있죠. 걔네가 있어도 우리는 그쪽에 무게가 좀 무겁다라고 여겨지는 게 있어요. 보통 치마는 상대적으로 단순한 면적으로 이렇게 길게 돼 있잖아요. 여기를 상대적으로 밀도가 낮게 범위가 넓게 배치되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도 밀도가 낮아. 그러면 옷 되게 뭔가 밋밋해 보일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상대적으로 비율이 낮은 이쪽 부분 있죠. 여기에 밀도가 상당히 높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보면 자글자글하게 돼 있고 묶어놨고 이런 거 해두고 프릴 달려있고, 어떻게 보면 삼이라고 여길 수 있는 좁은 공간 안에 많이 해줘서 칠이라고 할 수 있는 넓은 영역의 무게를 삼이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도록 밀도가 되게 높게 설정을 해줘요. 우리가 심적으로 이 부분이 밀도가 높아서 마음의 무게로 봤었을 때는 꽤 무겁다고 여겨요. 그래서 얘네랑 얘가 무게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는 것 마냥 느껴버려요. 그래서 실제 무게랑 우리가 이렇게 느끼는 마음의 무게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 근데 이 마음의 무게를 이용하는 게 중요할 수 있어요, 그림에서는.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흐름. 흐름은 뭐냐?
여기는 대비가 전혀 없어. 다 똑같잖아요. 그럼 우리 시선이 딱히 머물 곳이 없거든요. 얘는 이렇게 지 혼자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우리가 바로 얘한테 시선이 갔을 거예요. 지금 이 툭 튀어나온 것 자체가 유도가 된 거고, 그리고 왜 얘 혼자 다르지? 하면서 여기에 시선이 머물고 있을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정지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도 좀 돼줘요. 그래서 똑같이 이런 사막에서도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왼쪽이랑 똑같아요. 어디 봐야 되지? 그냥 이런 식으로 있다가 여기 사람 한 명 딱 앉아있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들은 이제 신경 안 쓰이고 시선이 일로 그냥 모이는 거예요. 확 흐름이 있다가 정지가 있으면은 그쪽으로 시선이 묶여서 멈춰 있는 그런 현상이 있다. 그러면 시선의 흐름이랑 그런 거를 통제하는 게 어떤 게 있냐를 따지고 들어가 봅시다. 우선 알아야 될 게 인간의 기본적인 시선의 흐름이 좌상단에서 우하단으로 가게끔 이루어져 있는 게 디폴트 값이다. 가끔 그런 경험이 있었을 거예요. 어, 내 그림 좌우 반전 했는데 이상해. 갑자기 되게 못생겼다 할 때 있잖아요. 나름 잘 맞춰놨는데도 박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사람의 시선의 기본 흐름이 왼쪽 위에서 우측 하단 이렇게 흐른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해놓은 이 그림은 그거에 긴박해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어? 신하가 이쪽을 보고 있잖아 하면은 왜 일로 보지? 하면서 이렇게 약간 튕겨져 나오게 하는 역할이 있죠. 그럼 튕겨져 나와서 살짝 머물게 하는 그 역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시선이 약간 머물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이쪽으로 안 가고. 근데 얘를 뒤집어 쭉 가가지고 그냥 사라집니다. 얘가 일로 보고 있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으면 쭉 가다 그냥 그림 끝나버려가지고 쉽게 말해 그림을 보는 속도가 너무 빨라져요. 그래서 안 좋다. 물론 그것만 너무 신경 쓴 그림만 그리면 또 안 좋을 테니까 그냥 그런 게 디폴트 값으로 있구나 정도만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자극도죠. 우리는 분명 조금 더 자극적으로 느끼는 거랑 슴슴하네 하고 느끼는 거 두 개를 비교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보통 자극적인 것에 먼저 시선이 가고 약간 더 머무르게 되는, 보게 되는 특성이 있어요. 그렇기에 이거를 활용한다면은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시선의 흐름이 원하는 대로 가게끔 통제하는 데 도움을 좀 줘요. 고대비랑 저대비, 쉽게 말해 대비 차이. 우리는 둘 중에 뭘 더 자극적이라고 느끼고 그걸 먼저 보냐? 고대비겠죠? 이쪽이 조금 더 흥미롭고 자극적이라서 얘를 먼저 바라보게 되는 경우가 없잖아 있어요. 똑같은 딸기 이미지인데 딱 봐도 알겠지만 우리는 글을 볼 때도 그렇지만 시인성이 높은 것을 보면은 선명하고 그러다 보니까 걔네들을 좀 더 보게 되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고채도랑 저채도 차가 되게 시뻘겋게 돼 있는 게 어, 이목을 끄는데 얘를 채도를 낮추기만 해도 당장이라도 갑자기 세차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 영화에서 막 갑자기 과거 회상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돼버리고 마는데, 채도가 높고 낮다라는 게 꽤 시야의 자극도 거기에 영향을 많이 끼쳐요. 다음으로 넘어가서는 희귀성. 노란 스마일들이 있는데 지 혼자 파란 애가 있어. 딱 봐도 여기로 시선 가잖아요. 혼자 툭 튀어나온 뭐가 있으면 우리는 거기에 시선이 갈 수밖에 없어요. 다음은 본능적인 욕구. 본능적인 욕구가 여러 가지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식욕이랑 그리고 우리 목숨 자체가 위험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랑 맛있어 보이는 거, 식욕 그리고 성욕, 이렇게 세 개를 좀 충족시켜주면은 또 거기에 시선이 몰리기 좀 좋아요. 되게 자극적이라 가지고. 목숨이 위험한 것도 있는데 예를 들어 심장 같은 거를 막 날개로 쓰고 있는 천사, 근데 애가 입고 있는 복장은 되게 프릴 막 하늘하늘 약간 천사 같은 복장 있잖아요. 그런 게 막 인기 많잖아요. 예를 들어 뭐 안대를 하고 있고 붕대 감고 있는 소녀라던가 링겔 같은 거 막 여러 개 꽂혀져 있고, 그런 유약한 거랑 잔인, 잔혹한 거를 같이 섞는 거, 그 갭을 이용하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본능적으로 좀 이끌림이 있는 것들을 섞은 거라 가지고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자극적인 그런 소재는 항상 그렇게 사람의 이목을 이끌고 한다고 봐요. 이 그림 원래 여기 빛 없었어요. 그냥 이렇게 있는 것 뿐이었거든요. 근데 그것만으로 좀 모자란 거야. 그림자 내에서 뭔가 빛이 있으면 그쪽으로 시선이 자동으로 가게끔 돼 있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빛이라는 직접적인 그 연출이 심리적으로 좀 시선이 가게끔 하게 만드는 게 없잖아 있어요. 방향성의 변화 그리고 상실, 얘네 두 개도 자극도가 꽤 커요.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내 흐름이 이렇게 꺾여. 그러면은 여기가 꽤 자극적이게 돼버려요. 그럼 이것보다 자극적인 게 뭐가 있냐? 중간에 끊겨 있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끊겨져 있음으로써 어? 여기 왜 끊겨져 있냐 하면서 정상적인 상태가 아님, 그리고 잘 가던 힘의 방향이 상실해서 아예 끊겨져 버렸음 라는 게 여기에 상당한 자극도를 높여요. 그래서 얘를 봤었을 때 여기에 일단 시선이 확 갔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멈춰 있었겠죠. 다음은 상상력 부분이에요. 우리는 만화나 애니메이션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달 가능한 정보량이 한정돼 있거든요. 그림 한 장으로. 그렇다고 한 장에 정보량을 너무 많이 채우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또 그렇게 내가 열심히 다 채워 넣었어. 이게 꼭 잘 통한다라는 그것도 없을 수도 있어요. 잘 전달되는 게 중요하지 내가 넣어놓다고 사람들이 꼭 다 알아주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렇기에 우리가 보여준 것보다 더 많은 거를 보는 이가 상상하게끔 만들어서 부족한 정보량을 채우는 거예요. 그게 괜찮은 구성 방법이기도 하고 재미도 유발해요. 파블로 피카소님의 거울 앞의 소녀라는 그림이거든요. 지금 이 형상만을 정말 객관적으로 아무 계산 안 하고 외계인이 봤었을 때 이렇게 돼 있는 이미지랑 현실에 있는 사람 아무나 소녀 한 명 데려와서 같은 종족을 그린 겁니다 라고 했었을 때 납득할까 아니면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사람인 우리는 아, 눈, 코, 입 그려져 있죠? 골반처럼 보이는 게 가슴 둘레보다 크니까, 그리고 이 동그란 게 혹시 가슴인가? 그럼 이건 여성일 수 있겠네. 일단 제목은 소녀야 하면서 아, 이 형상이 소녀를 그린 거구나 라고 우리는 인지할 수 있어요. 심지어 동그랗게 돼 있는 이 차원 포탈 같은 거에 좌우 반전해서 어둡게 그려놓은 이 소녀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사람이 둘이 있구나 라고 인지하는 게 아니라 아, 거울이라는 정반사를 하는 개체에 이 사람이 똑같이 반사돼 있어서 보이는구나 라고 거울에 반사된다라는 그 성질을 이 그림으로도 이미 알아버려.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면은 얘는 노랗고 밝게 그려놨는데 얘는 뭔가 어둡고 좀 거칠고 퍼렇게 그려놨잖아요. 아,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이 증오스럽거나 안 좋게 보일 수 있겠구나, 뭔가 어둡게 자기를 바라보고 있구나 라는 것도 해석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럼 뭐다? 얘가 그려져 있는 형상에 비해서 더 많은 정보를 느껴버려. 보통 캐주얼 그림이 이렇게 구성돼 있긴 해요. 이게 강도가 얼마나 돼 있냐 차이지. 당장에 그냥 아무 애니메이션 캐릭터 가져와서 이거 사람이에요 하면 현실에 있는 사람이랑 비슷하게는 생겼지만 결국에는 구조적으로 살짝 다를 수 있잖아요. 결국에는 보는 이가 해석할 수밖에 없기는 해요. 또 우리는 거울 속에 있는 나 자신이 전혀 다른 행동을 보이거나 혹은 내 진짜 어두운 면모를 <laughs> 거울 속에 내가 보여준다거나 이런 연출을 많이 보잖아요. 피카소는 그걸 이 옛날부터 써버린 거죠. 당장에 우리는 이걸 캐주얼 캐릭터한테도 써먹거나 혹은 중요하지 않아가지고 강약 조절이 그냥 대충 뭉개놓는 디테일에 그런 데도 다 써먹는다? 예를 들어서 벨트에 이런 식으로 동그란 탄창 같은 걸 달고 다니는 캐릭터라 쳐요. 그러면 처음에 몇 개는 열심히 그릴 거야. 근데 몇 개는 그냥 이렇게 그려놓고 그냥 치워버릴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제대로 된 탄창 형태를 이렇게 앞에 그려놨잖아요. 그럼 뒤에 있는 것도 반복돼 있으니까 똑같이 얘네들이겠지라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할 거잖아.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그려놓은 건 붓터치 자국일 텐데, 근데 우리는 이 탄창이 뒤에 그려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독자는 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써먹어졌던 이론을 어느 정도 이용을 한 거예요. 강도의 차이지 이렇게 우리는 생각보다 쓰고 있다? 라는 게 있어요. 쉽게 말해 상상력이라고 얘기도 하긴 했지만 보는 이가 어느 정도 재구성하게 만드는 게 그게 포인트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상상력의 다른 예시, 누구인지는 인지가 되게끔 그려져 있으나 얼굴은 일부러 보여주지 않는다. 얼굴 같은 니즈가 갈리게 되는 중요 요소를 일부러 가리는 연출을 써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 아스카라는 캐릭터를 보는 독자들은, 보는 이는 각자 원하는 바가 다 다를 거예요. 아, 나는 아스카가 좀 핏하게 그려지는 게 좋더라. 아, 근데 난 되게 귀엽게 그려지는 게 좋은데? 이렇게 원하는 얼굴상이 갈릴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그 중에 하나를 그리잖아요. 험악하게 그렸어. 그러면은 아, 난 귀엽게 그리는 게 좋은데, 이런 니즈를 가진 사람은 아스카는 좋아도 그 표현은 자기 니즈에 안 맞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의 니즈를 다 어느 정도 충족시키고 싶다 하면은 보는 이가 각자 원하는 바에 맞춰서 표현되지 않은 얼굴을 자신의 상상으로 채우게 만들어가지고 보이는 것보다 많은 정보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니즈에 따른 홍보를 줄이는 역할도 하기도 하죠. 다음은 공간의 확장성인데, 캔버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 완전한 형태의 피사체만 있게끔 배치를 하면 되게 그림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막 오브젝트랑 그런 것도 다 이렇게 배치해 두는 거야. 그럼 뭐다? 공간이 이 안에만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어 근데 이거 되게 자주 하는 실수예요. 캐릭터랑 배경 그려놓고 나중에 파티클이나 이런 거 뿌리는데 파티클 잘리면 안 돼 이러면서 이 안에 막 파티클 이렇게 배치돼 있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공간이 이 안에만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공간이 되게 협소해 보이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려 파티클이나 그런 게 이렇게 화면 밖에서 잘려있게 들어가게 해가지고 이 뒤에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 같은 느낌을 더 잘 내줘야 된다? 그래야 캔버스 안에만 공간이 있는 게 아니라 캔버스 바깥에도 공간이 있는데 잘려서 표현되기만 한 그림이라고 인지가 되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지금 책 홍보 사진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똑같은 책을 이렇게 배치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 공간이 더 있네 라는 거를 인지할 수 있어가지고 물리적으로 보면은 원래 이렇게 돼 있을 수 있는 거 굳이 책을 어떻게 보면은 여기 막아둔 거잖아요. 캔버스 내 상황만 봤었을 때. 근데 분명히 막아둔 거일 텐데 막은 게 아니라 여기에 책이 배치됨으로써 아, 공간이 이렇게 더 있구나 라고 되려 공간을 채워 넣었으면 또 공간을 되려 더 확장해버리는 그런 성질이 나오기도 해. 밀도감도 있어 보이고 이렇게 돼 있음으로써 아, 공간이 더 있네 라는 거를 느낄 수 있게끔 배치가 돼 있다라는 게 꽤 확장하게 만들어요. 물건을 배치할 때도 좋지만은 파티클 같은 거를 아까 얘기했듯이 막 이렇게 음, 캔버스 빠져나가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파티클을 막 뿌리는 경우 있거든요. 이 경우들이 좀 비슷한 역할을 해버릴 때가 있어가지고 과감하게 파티클이 이렇게 잘려서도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